예, 시차 십사 챕터가 클리어 된 다음에, 아, 이제 새롭게 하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챕터, 챕터를 전작도 리메이크도 그랬지만 챕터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난이도 하드가 오픈됐어요. 캐릭터 select에서 원하는 장을 선택해 이야기를 다시 즐기거나 난이도 하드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status, 무기 강화 상태 등은 그대로 유지되고요. 퀘스트 클리어 현황 인계 여부는 설득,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다 넘기는 게 낫죠. 그러니까 카스-, 퀘스트 클리어 현황도 하드로 진행하면 휴식 포인트 등에서 회복되는 건 에이치피뿐이며 아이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방석을 이용하는 휴식 포인트에서는 엠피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엠피 회복을 빡세게 하겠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십구 레벨에 저는 클리어를 했고요. 뭐 확대를 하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뭐 별거 아니네요. 그냥 그림이네. 예. 게임 클리어 후에 추가 항목 플레이 로그, 어, 스토리와 배틀 달성 현황을 알 수 있는 플레이 로그 기능이 개방되었습니다. 메인 메뉴에서 플레이 시스템 플레이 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xtra Options, 골드, 골드 소소 데이트 파트너 선택 등의 캐릭터 chapter select를 했을 때 플레이 환경을 설정할 수 있는 엑스트라 옵션이 해방되었습니다. 이제는 호감도가 다음에 하면 거의 다 max를 치기 때문에 뭐 무조건 <laughs> 이번엔 티파로 <laughs> 배틀 시뮬레이터 갱신, Ancient Matter 조사 리포트 전부 클리어 등 조건을 만족시키면 배틀 시뮬레이터에 잭스와 세피, 잭스, 세피로스와 함께 싸울 수 있는 컴백 포스가 추가됩니다. 예. 그런 게 생겼고요. 의상 변경도 이제 가능합니다. 각 area의 초코보 목장에서 탈의실에서 사용해서 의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캐트시의 러브레스, 레드 서틴과 캐트시의 러브레스 의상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러브레스에서 등장하는 그, 어, 레드 서틴하고 캐트시의 의상을 입고 다닐 수 있나 보네요. 그래서 이제 의상도 바꿔 입고 다닐 수 있다. 예, 그런 거죠. 아까 말했던 시스템에 보면 플레이 로그, 캐릭터 chapter select, Chapter select에서 챕터를 다시 플레이할 때는 스토리 진행 상황은 해당 챕터의 시작 지점으로 초기화된다. 캐릭터 무기, 마테리아 등 성장 요소나 호감도 같은 파라미터, 파라미터는 유지됩니다. 퀘스트 달성 현황은 초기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초기화 방법을 수 있다. 진행 도중 퀘스트는 초기화되므로 주의해 주시라. 진행 도중인 게 꽤 있었는데, 야, 이런. 다시 해야 되네, 그거는. 어, 난이도 하드는 chapter select에서 각 챕터를 시작할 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고요. 끝까지 플-, 해당 챕터를 끝까지 플레이하며 하드 모드로 클리어한 것으로 인정. 챕터 도중에서 난이도를 변경할 수 없으므로 주의해달라. 한마디로 좆될 수 있다. <laughs> 그런 이야기죠. 어, 스킬북을 입수 못한 게 이렇게 있네요. 낯선 고향에선 다섯 개나 입수 못했네, 내가. 예. 난이도 하드에서만 입수할, 입수할 수 있는, 예, 스킬북도 존재하고 있다고 해요. 예. 조니 콜렉션. 예. 열일곱 개밖에 안 했네. 호감도 max, max는 다 못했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트 파트너는 한 명, 어, 호감도 상급 업데이트 한 명, 그 해결사 일 퀘스트 클리어 스물네 개, 퀘스트 최상급 클리어는 스물두 개. 월드 리포트는 그래도 꽤 열심히 했네요. 어, 어, 배틀 미션, 에이션트 미터, 미션 모드는 많이 못했고요. 정거장은 그래도 꽤 했네요. 서른세 개, 마흔여덟 개 중에 서른세 개니까. 카드 입수수는, 음, 백사십오 개에서 팔십육 개. 간파 사용에 간파한 적은 이백삼십에서 백십팔 개. Enemy report는 백팔십팔 개. 음, 무기 무길리티 숙련도 max. 예. 배틀 신라저택 배틀 시뮬레이터도 있나봐요. 예, 못했어요. 플레이 로그, 아, 볼까요? 바레트 칠십오 퍼센트. 러블리스는 오, 합격. 곤돌라, 얘랑 곤돌라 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나? 티파는 칠십이 퍼센트. 어. 루퍼트 사장 취임, 취임 프레이, 퍼레이드에서 뭔가 놓쳤나 보네. 크라우드와 리조트 웨어 취향 일치, 이런 것도 있었어?
러브레스 곤돌라 데이터만 하고, 곤도, 러브레스는 한 개 없는데? 예. 아, 없네. 곤돌라 데이트가 빠졌군요. 예. 카드바트 리벤지 골드 소서에서 해나 보네, 해야 되나 보네요. 예, 뭐 요렇게 요런 게 있습니다. 예, 디엘씨도 저번에 다 받았고요. 예. 웨이트의 슬로우 재생시간, 크래프트 소재의 자동 입수도 가능합니다. 이제는 돌아다니면 자동 입수 가능하게. 엑스트라 챕터 분열하는 세계 넘기기. 아, 여기에서 결정지을 수 있나 보네요. 팔 챕터에서도 이파, 이파, 호감도로 변화, 보통으로 고정, 데이트 이벤트, 호감도에 상관없이 데이트 이벤트가 고정된다. 네. 이렇게 하고 다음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런 게 신규 챕터로 시작을 하면 요런 게 이제 된다. 아, 저, 이제 난이도는 이지로 안 할 거라. 노멀로 슬금슬금 한번 퀘스트 좀 진행하면서 하려고요. 예. 일단 카드 게임도 다 끝까지 못 갖고 해서 후딱후딱 챕터 앞부분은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혹시 모르니깐요. 끝나가는 세계도 클리어를 했고, 클리어를 했죠. 예. 챕터 select를 여기에서 이제 해야 되나 본데, 예, 영웅 세피로스서부터 예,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만나요. 안녕.